걸 못 보여주잖아요. 연태까지 여기 와서 낮에 한번 아크로바틱 한 번 따고 연태까지 한 번도 못, 아니 사람이 없으니까 아크로바틱을 못 하는 거예요. 재미난 구경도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어, 저 본카나? 보, 보라카이, 보라카이에서 또, 예, 원정 갔다 와가지고 불쇼 또, 예, 그것도 준비해 있고, 예. 혹시 여기 와서 우리 보라카이 불쇼 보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보신 분, 보, 예? 아버지는 강원도에서 왔다면 <laughs> 언제서 왔다 갔다 여기로. 어, 예, 왜냐면은, 예, 그런 불쇼를, 예, 여러분들이 모셔드릴게요. 예, 진짜 멋있어. 우리 옛날처럼 막 입으로 불고 그러는 거 아니요. 일단 노래부터 하고 분위기 좀 띄워놓고 그러고 나서 우리 윤정이, 윤경이 불게 알았죠? 예? 분위기가 떠야 저것들이 나와가지고 아 이제 분위기 떴다. 야, 나 나가면 박수 많이 나오게. 왜냐면 분위기가 안 뜨면은 사람이 처져 있으면 뒤에서 공연자들도 하고 싶어도 하기가 싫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 그죠? 예, 저녁에 짝짓기 할 때 느낌이 와야지. 느낌도 없는데 자꾸 건드리면 승질 나잖아. 다 똑같은 게 사람 마음이란 게. 자꾸 미안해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예, 웃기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각설이 공연은 그리고 서로 여러분들하고 우리하고 서로 형, 성감대가 형성이 돼야, 아니 성감대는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laughs> 이게 대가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이게 재밌고 그러는 것이요. 예? 음, 알았죠? 예, 그리고 우리 엉아는 이제 가랭이 좀 너무 벌리고 있지만 어머려 뭔 붕아리 저렇게 크냐. <laughs> 국을 한 네 번 끓여 먹어도 한 거다. 근데 이 남자들은 이거 우측에 가 있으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남자들은 이 좌측에 가 있어야 돼. 군대에 가서도 항상 좌측이라서 노란 이유가 왜냐면 혈액순환이 잘 예, 안 되니까. 그러니까 예, 좌측에 가 있으면은 음, 좌측에 아, 아니요, 그게 아니요. 그런 건 아니요. 좀 알고서 해야 돼. 이 좌측에 있으면 오줌 쌀 때도 도, 좋은 사람 자꾸 열고 바로 꺼내잖아. 우측에 있으면 잘못하면 픽살이 나고 잘못하면 흘리고 그래야. 예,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지금 혹시 앉아 계신 우리 아버지들 우측에 계신 분들은 얼른 손 집어넣어가지고 좌측으로 이렇게 살짝 돌려놔 이렇게. 그래야 오래 앉아 있을 수 있어. 예, 나중에 똥구녕 저리다니까 이거 금방. 음. 자, 그러면 이제 어, 예, 아미새, 예, 아미새 한번 가고 우리 박수 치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가보게요. 알았죠? 예? 예, 자, 준비됐으면 아미새 한번 가자. 야, 두 번만, 한 번만 올린다. 예. 어르신구나. 아, 지금 근무 중이라 안 돼. 연락을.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 벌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뭐 이렇게 많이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고마워요. 아우, 진짜 내가 여자 같으면 몸이라도 한 번씩 드릴 건데 남자라서 드리지는 못하고. 아, 고맙습니다. 아유, 아, 이 새끼 돈 많은가 보다. 이거 세상에. 마음에 드냐 너? <laughs> 마음에 들어? 이거 돈 엄청 많겠다. 이거. 네 스타일이야? 야, 너 눈구석 높다, 야. 미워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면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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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기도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자, 한번 더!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기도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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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앉아봐. 좀 대가리 좀 쳐봐. 아유, 대가리 좀 쳐봐. 그래. 아이고, 나, 아이고, 참. 충전마마 승은이 망극하나이다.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바람 피더라도 절대 서방님한테 걸리지 마시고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기를 제가 빌어드리겠나요? <laughs> 제가 해드릴게 뭐가 있어. 아이고 참, 야 이거 참 괜찮다 이거. 야 이럴 때는 내가 진짜 직업을 잘 선택했구나 이렇게 생각해. 야 진짜 노래 몇 곡 불렀는데 벌써 이게 대가리가 꼽힌가 봐. 이거 이거 바지 이런 거. 에? 오만 원짜리 보, 보긴 보여? 아 보여? 어, 그, 입 벌리지 말고 너도 한 장 줘봐. 만 원짜리 한 장 쪽팔리게 입 벌리고. <laughs> 아유, 이게 뭔 얘기인지도 모르는 거네. 이거 얼굴은 잘생겨가지고. 그냥. 어? 돈은 얼굴 그렇게 생겼는데 돈이 없으면 뭐로 다녀? 만 원짜리 한 장 맞춰. <laughs> 자지도 큰데 못 가지고. <laughs> 고마워, 고마워. 아유, 고마워. 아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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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고마워. 아유, 참. 어?
어?
이걸로 끝나냐고.
아니, 안 끝나. 끝날 리가. 계속 해야지. 사람들 잔뜩 끝나면 되겠냐?
재미없지.
응.
저 위로 가야 돼. 아이, 빠져. 빠져.
<laughs> 저것들 눈, 돈만 보면 눈구덩이 허옇게 벌어져가지고 <laughs> 너는 들어가 있어. 음. 야, 그러면은 야, 우리, 야, 그러면 우리 저 지금부터 이제 우리 윤경이, 윤정이 나와도 되겠죠?
예.
어, 그런데 나와도 되는데 진짜 예, 조그만 체구에 진짜 열심히 살잖아, 그죠? 어, 인간극장에서 보시다시피 대신에 이제 다른 건 몰라요. 박수나 진짜 많이 쳐줘요. 예, 진짜 애들이 우리도 힘든데 이렇게 기른 애들도 힘든데 짧은 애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진짜 생각을 해봐. 예, 최선을 다해서 연습, 진짜 최선을 다해서 일을 많이 해. 예, 진짜 지금부터 이제 우리, 우리 윤정이, 윤경이 예, 모셔오기 전에 나 요거 홍보 하나만 하고 들어갈게요. 예, 이제 안.